안녕하세요, 파파유카입니다. 이번에는 스토케 유모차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이제 접는법, 펴는법 이런 것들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요. 이제 보기 편하시게 위에 시트랑 아래 장바구니는 먼저 제거를 하도록 할게요. 이거는 여기 옆에 이 하얀 부분 양쪽을 잡고 그냥 들어주시기만 하면 되고요. 여기 장바구니 같은 경우는 여기 이 부분 단추같이 있는데 여기를 누르시고 위로 들어주시기만 하면 돼요. 그러면 그냥 빠져요. 이것도 양쪽 다 동일하게 해서 빼시면 돼요. 여기 아까 말씀드린 양쪽을 잡고 그냥 위로 쭉 들어주시기만 하면 쉽게 빠져요. 이거는 여기 옆에 누른 거 그대로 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것부터 말씀드릴게요. 여기 보이는, 바로 보이는 이 부분, 이걸 들면 그냥 이게 높낮이가 돼요. 핸들 높낮이. 이렇게 쭉쭉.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여기 하얀 부분이 있거든요. 여기 이 부분은 이 핸들 방향 그냥 누르시고 하시면 돼요. 여기까지 쉽죠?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하얀 부분 있잖아요. 이걸 위로 들면 시트 높낮이 조절이 돼요. 시트를 꽂았을 때 높이 조절이 되는 거고요. 이제 제일 중요한, 여기 보이시면 이 하얀색 부분 보이시죠? 이 부분을 몸 안쪽으로 잡아당기세요. 그리고 들어주세요. 아주 쉽죠? 잡아당기고 들고 이렇게 들면 여기 부분, 이 아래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접혀요. 이거는 이제 이렇게 다 된 거예요. 다시 펴실 때는 똑같아요. 이 부분을 몸 안쪽으로 잡아당기시고 들어주시면 이렇게 그냥 펴져요. 간단하죠? 다시 이거를 잡아당기고 이 하얀 부분을 몸 안쪽으로 잡아당기고 들어준다. 그리고 여기 부분을 이제 집에서는 그냥 발로 밟으시면 돼요. 그러면 이렇게 폴딩이 되는 거예요. 펴실 때는 여기 부분만, 이 부분만 몸 안쪽으로 잡아당겨 주시고 들고 이렇게 펼쳐주시면 돼요. 쉽죠? 그리고 다시 장바구니하고 시트를 그대로 꽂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꽂다.
구멍에 맞춰서 그냥 이 상태에서 한번 폴딩을 해볼게요. 여기 부분 잡아당기고 위로 들어준 다음에 아래를 눌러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폴딩이 된 거예요. 이게 디럭스급이라 다시 펴실 때 잡아당기고 들어주고 이렇게. 이게 아무래도 디럭스급이고 시트가 분리가 되다 보니까 휴대용처럼 엄청 작게 폴딩이 되진 않아요. 그러니까 차에 실을 때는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런 높낮이 조절하는 것들 전체적으로 다 접어야지 최소한 작게 접으실 수 있으세요.